성경은 주님께서 다시 오시기 전에 일어날 각종 재난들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라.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고 결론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우리는 예언된 재난이 이미 시작된 것을 보고 듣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참고 견딜 수 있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 힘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신앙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은 세상 종말의 날이며 세상이 새롭게 다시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날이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이 아십니다. 그런데 그동안 많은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거짓된 재림 예언을 했고 그것들은 모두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사탄은 거짓 종말론자들을 앞세워 종말 신앙을 약화시켰습니다. 그 결과 종말에 대한 성도들의 신앙이 많이 해이해졌습니다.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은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대속적 죽음, 부활, 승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믿고 기다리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종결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종말에 대한 모든 주님의 약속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렸는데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긴장감이 풀리고 기다림의 자세가 많이 흐트러졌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 점을 고려하셨습니다. 그래서 종말의 징조와 그 때를 말씀하신 후에 비유를 들려주시고 성도들이 주님의 다시 오심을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 교훈하셨습니다. 그 비유가 열처녀 비유입니다. 비유의 내용은 간단합니다. 미련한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고 슬기로운 처녀는 기름을 준비했습니다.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자다가 한밤중에 신랑이 온다는 소리가 나자 기름을 준비하고 있던 슬기로운 처녀들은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던 미련한 처녀들은 다급히 기름을 준비하러 갔다가 그때 도착한 신랑을 맞이하지 못하고 문이 닫혀버렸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는 예수님 당시에 결혼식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당시에는 밤에 결혼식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낮에는 너무 더워서 예식을 치르기 불편했기 때문이었고, 또 하나는 낮에는 모두 자기 일 때문에 바빠서 편의상 밤에 예식을 치렀습니다. 당시 결혼 문화는 신부들의 집에서 신랑이 오기를 기다렸고, 신랑이 신부의 집에 도착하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이 비유에서 신랑은 예수님이십니다. 영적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이고 예수님은 우리의 신랑이십니다. 신랑은 집을 준비해놓고 신부를 맞이했습니다. 비유의 핵심은 예수님이 하늘나라에 우리의 거처를 마련하시고 신부인 우리를 데리러 오실 것이므로 언제든지 신랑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의 재림이 늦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 사실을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또 기다리십니다. 하지만 때가 되면 그때는 예수님이 구주가 아니라 심판주로 오십니다. 열처녀 비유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동안 잘못된 종말신앙으로 인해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종말신앙이 무시되거나 소홀히 여겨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을 마지막처럼 최선을 다해 사는 참된 종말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속에 신실하신 주님을 믿고 재림의 날을 기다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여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